망고 빙수 먹으러 제시푸르츠. 야베. 자, 그래서 음. 어, 개비스콘 먹었어? 어. 음, 망고하고 이거 너무 차갑게 먹지 말고.
아, 얼굴 지쳤네.
어. 아프다니까 너.
이게 그냥 자리로 오겠다.
좀 있네 자리. 어. 여기 앉아. 이발소도 한번 데리고 가고 해야 되는데 자기야. 저 이발소.
안 가.
<laughs> 좀 덥고 좀 돌아다니다가 머리 좀 찝찝할 때 가서 머리 한번 감고 그리고 나와도 될 것 같아.
음,
음. 한 번씩 머리 감기 귀찮을 때 그때 하자.
음. 머리가 귀찮아 죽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귀찮아. 머리 기니까.
어?
머리 기니까 귀찮아. 음, 이쪽으로 가. 저기 뭔데 사람 되게 많다. 여기 뭘까 진짜?
여기는 음식집이 아니야, 약국이야.
아, 약국이구나. 사람 왜 이렇게 많이 났냐. 가자 이제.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세요. 음, 태국 먼저 가. 처음 체크아웃 신청하는 거, 접수하는 거를 보게. 뭐래?
십 분 기다려.
오케이.
어, 왜 내가 나와? 아, 아, 내 쪽으로 돼 있었어. 싫어. 아야.
가자.
가.
안 찍고 있어도 돼.
알았어. 조심히나 가.
혼자 시분표 돌고 있어봐.
싫어. 어. 난 그과가 아니야. 어떻게 오는지? 오는데? 오는데?
에이씨, 저 들어오네.
어? 가? 쉣. 쉣. 오, 쉣.
천천히 가.
오, 쉣. 나 죽는 줄.
무겁지? 진주.
Your telephone, email, name and signature.
코코넛 커피는 많이 안 먹었어. 밀크포 먹어. 부인. 이에 사사고.
꼭 여행만 이렇게 살이 나네.
여기 보이네. 우리의 추억의 맛집. 그지? 어. 여기가 있고.
음, 맛있어.
어. 아, 깔끔해.
음, 음, 맛있다, 그렇지.
음. 음. 어.
많이 작네.
음. 음, 메갈리아가 이거보다 더 크구나, 확실히. 음, 음.
친구가 편안하지 않아.
여기도 부부, 부분 sea view. <laughs>
어? 김치찌개 맛이야.
맛있어? 어. 이건 된장찌개. 확실히 한식을 먹어줘야 되나 봐. 아, 그 향.
내려가는 느낌이야.
<laughs> 그냥 먹어. 아. 저녁 때, 저녁만 돼도 분위기가 좀 달라져.
어.
아.
여기가 우리 있던 모텔이야? 아니지.
어?
아니지.
아니야. 여기 아까 자기가 여긴 뭐야 또 물어봤는데 파노라마.
어. 어.
어. 마트나 이런 데서 뭐 사가고 싶은 거 있어?
아니?
없어.
My own ways. Though the road is rough and the journey's long, I'll keep on singing my hopeful song. Through the darkest nights and the longest days, I'll keep pushing forward, finding my own ways. Though the road is rough.
좀 하는 애는 금발머리 해야 돼. 어? 어. 제일 좋은 것 같은데?
건조하지.
어, 건조해. 자기가 해변까지 안내하는 거지?
어?
자기가 해변까지 안내하는 거지? 자기야.
야, 차.
음.
날씨 예술이야. 근데 여기는 진짜 이렇게 나무를 저번에는 깍두기였는데 이번엔 다 삼각형이야.
어. 자기 잘 찍고 있어?
어, 우리 찍고 있는데? 근데 보이지 않아.
<laughs> 해변에도 사람 많네.
그러네. 사람 많아.
저기 이쪽에서 그럼 자기 한번 찾아봐봐.
조심. 어.
그 촌촌키, 촌촌키 가려는 거 아니야?
피자 뭐에서 저기 하는데?
피자 포피스?
쳐야지. 전화기.
아, 저 부표 저까지 나가지 말라는 거 해놨구나. 표시를. 시원하다. 그늘은 확실히 시원해.
와, 땀이 그냥 뚝뚝 떨어진다.
이때? 아, 더워. 이 밥이 난 제일 마음에 들어. 와우, 고, 고봉밥.
나 먹지도 못하잖아.
맥주 좋아.
더웠어.
음, 크네. 설탕물. 어, 근데 이게 제일 먼저 나오네?
응.
까만. 이건 안, 이건 원래 안 먹어.
고기가 냄새가 안 나.
음, 두부튀김.
두부튀김 맛있다.
음.
얘랑 얘랑 잘 어울려. 맛있어. 기름기가 맛있는데?
가만.
Thank you.
가만. 네. 어, 그래 맛있게 먹었다. 거의 다 먹었네. 아직 안 먹었어?
마무리.
아. 롯데마트다. 가자.
무서웠다.
슬슬 적응할 때도 됐는데. 아직이야? 바람 시원해. 이제 가자. 그래도 여기는 신호등이 있어서 좋다. 보행자 신호는 안 보여도 차들이 우선 멈추니까. 저쭉 가. 가운데로 들어가자.
어, 지금 괜찮아요.
어. 여기 뭔가 괜찮아 보이는데? 안 되는데?
어? 강아지 까까 같은 건 하나 사놓을걸. 아이, 이뻐.
아니, 칠만 오천 동이었지?
응.
와, 오늘도 진짜 덥다, 더워. 항상 여기는 지나치게 돼. 여기서 자기가 한번 거기 찾아가 볼래? 지도로.
제시푸르츠
제시푸르츠. 오늘 일요일이라 사람들 많겠다. 얼타지 말고 찾아보시죠. 잘 찾아가봐.
모르고 오신 것 같아서 그래.
아, <laughs> 길을 못 찾는 거야? 찾을 의지가 없는 거야?
아니야, 계속 보고 있는데.
그래? 자, 여기서 어디로 갈래요?
어?
어?
우리 건널 거야.
자기가 안내를 잘 해줘요.
아닌가? 여기 과일시장 저쪽으로 가야 돼.
<laughs> 오, 맞았어. 잘 찾네. 이제 어딜까요? 안토이는 사람 계속 많네. 맞아. 음, 맞아. 여기도 두 번 간집 됐네. 아, 사원인가 보다. 음, 자기야 망고 먹어봐. 응.
이것도 종이 빨대네.
음, 종이 빨대.
망고랑 뭘 섞었나? 이 씨가.
뭐 섞어서도 되게 달어.
응.
섞은 것 같긴 해. 아우, 써.
응, 그지? 커피가 별로지?
음, 저희 커피는 그냥 그래. 화한포. 진짜 그래도 드디어 와본다. 드디어 와봐. 전부터 유명해서 아, 온다 온다 했었는데 못 왔었거든. 어, 뚝배기 한번 먹어보려고.
음.
어. 생각해볼까? 일단 정신없으니까 이거부터 넣고. 넣는다고 하더라.
여기 세 번씩 주네? 응.
아, 맛이 찝, 짜다. 찝, 아니, 간이 딱 짭짤하다.
어. 이게 맛있어?
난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 왜 양치를 하면서 밥을 먹는 습관.
아.
이게 레몬그라스잖아.
내 타입 아니야.
긴 거.
아, 그래? 나 그거 먹는데?
그거 레몬그라스야.
난 그냥 고수가 좋아.
아니, 그건 좀, 음, 맛있다, 여기. 맛있네. 어머, 맛있어, 여기. 면이 특별하진 않은데 국물이, 국물이 진하네.
음.
이게 얼마였지?
여기 그래도 좀 비싸. 아, 삼천팔백 원 하는 것 같아. 비싸고 하는 거지.
뭐, 뜨겁게 나오니까.
좀 그렇지.
음.
십오만 동 두 개, 둘이.
자기 게 더 매운가 봐.
내 거? 내 거 좀 맵게 했어.
이러고 눈 비비면 난리 나.
어.
여기는 한 번 경험하러 올 것 같아. 근데 daily는 거기야.
어.
고기가 썩 맛있진 않아.
여러 daily를 찾아봐. 도관집은 정말 다 돌고 돌아서 먹어보고.
너무 더워.
어, 되게 칼칼하게 먹었다, 나.
근데 너무, 여기가 더워서 더운 건지 이것 때문에
이것 때문에 더 더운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가는 집 거기도 덥잖아. 거기도 에어컨 없어.
선풍기 있어.
선풍기만 있잖아. 그래도 실내는 더워. 응. 현지 해산물 포차네. 그치? 응. 응, 근데 진짜 아기자기하게 조금씩 나온다.
맞아.
마음에 들게.